어머, 송윤성님 감사해요. 오늘 저 가을가을하게 입었는데 제가 옷을 제가 이렇게 입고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무슨 상담 받으러 오셨나요? 제가 집을 하나 알아보러 왔는데요. 아, 사모님 집을 구매하시? 아니요. 아, 그러면 투자? 아니요. 그럼 어떤 목적? 월세 월 15만원짜리 방 하나 좀 알아보러 왔거든요. 네? <laughs> 이 블라우스 정보요. 이 버버리 거예요. 버버리. 버버리, 버버리. 벨트는 지안 바티스타 발리, 지안 바티스타 발리 거고요. 바지는 쿠팡. 어머, 또니님 다이어트 힘들지. 다이어트는 힘들어. 나도 다이어트를 지금은 이제 거의 중단 단계인데 일단은 윗줄이는 게 힘들잖아요. 배가 너무 고파. 아침만 되면 배가 왜 이렇게 고픈지 모르겠어요. 그지, 요요 없이 잘 유지해야 되는데 내가 6년 동안 여러분한테 이제 보여준 모습이 날씬했다 뚱뚱하고 날씬했다 뚱뚱하고 날씬했다 뚱뚱하고 날씬했다 뚱뚱하고 이러니까 참 미련 곰탱이 같아. 뚱뚱해질 걸 알면서 고가의 옷들을 다 스몰로 사놓고 끼케마야 좀 커봐야 미디움 사이즈로 사놓고 하니까 나중에 살 조금만 여기서 찌면은 이런 옷들을 못 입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약간 미모 비수기 때 방송 보면 티 쪼가리만 입고 나오는 이유가 입을 옷이 없어요, 그때는. 지금 이제 더군다나 더한 게 난 다시 뚱뚱해지지 않으리라 그러고 라지 사이즈 다 버려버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찌면 X돼요, 이제. 이 리더는 어떤 건가요? 리더는 제가 생각하는 리더는 그거 같아요. 일단 팀 리더가 나니까 내가 이끌어 나가야 되잖아. 근데 이끌음을 해서 어찌됐든 잡음이 많이 없어야지 내가 이제 원하는 곳에 도달을 할 수 있으니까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잡음이 많이 생기잖아. 그러면 침몰하게 돼 있어요, 그 배는. 승가부터 빠져? 나는 승가 안 빠져. 희한하지? 난 자연산 가슴인데 난 승가는 안 빠질까? 타고났나 보다. 전복도 자연산이 맛있다잖아. 쫄깃쫄깃하고. 그래, 자연산 가슴아, 잘 붙어있어라. 원희님께서 추자 가슴 어떤 거 넣으셨어요? 저 언니 저 왜 저래, 기분 나쁘게. 지금 여기 앉아서 5분 전부터 내가 지금 자연산이라고 씹으려고 했는데 언니 여기다 뭘 넣는지 물어보면 어떡해요, 언니. 안 보여요 이거? 원희 언니 안 보여? 아, 나 지겨워. 운동하고 관리하는 아줌마들 몸에 뒤집어져. 맞아, 몸에 뒤집어져. 탄력도 있고. 그리고 목욕탕 가잖아요. 자신 없는 사람이랑 자신 있는 사람이랑 가리는 부위가 틀려요. 있잖아, 바가지 이렇게 물 팍 얹는 거. 그런 걸로 아줌마들이 좀 자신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바가지를 안 들고 다녀. 근데 바가지 두 개 들고 다니는 사람, 아, 자신이 없는 사람이야. 바가지 두 개 들고 다니잖아. 그럼 이렇게 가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가리고 다녀요, 목욕탕에서 진짜. 그러면은 바가지가 이만하니까 이렇게 다 가려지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조금 덜 자신 있는 사람은 한 개로 이렇게 가리지. 그러니까 여기랑 뱃살 여기 사이만 살짝 가리지. 근데 진짜 자신 있는 사람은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 나는 한 개만 가리지, 한 개만. 두 개까지는 필요 없지. 한참 옛날에 세 개까지 좀 필요했었거든요. 세 개가 필요한 이유가 이렇게 하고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들고 다녔지, 이렇게. 골반이 썩어갖고 그때 이렇게 가리고 다녔지. 에르메스예요? <laughs> 님팔고님 맞아요, 에르메스. 이거 벌킨백 이거 산지 2년 넘었을걸요? 2년 가까이 되지 않았어요? 저 이거 산지? 그죠? 이 친구는 외출을 잘 안 해. 근데 오랜만에 이제 외출을 한 이유가 어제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살아서 이런 거 사서 아끼면 똥 되겠다. 많이 들어주고 하도 앞으로 한 20년 내가 살 것 같은데 아낌없이 이렇게 다 들고 나가고 아끼면 똥 되니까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부터 이 친구는 외출을 자주 할 예정이에요. 안에 뭐뭐 들었는지 What's in my bag 해볼까요 그럼? 면봉, 차키, 라이터, 립글로스. 끝이에요. 아무것도 없어. 행복님께서 진품이에요 에르메스백. 네, 내가 만약에 진품을 안 샀으면 제가 이걸 방송에 못 들고 나오겠죠. 왜냐면은 이거 나한테 파신 분이 이 방송을 보고 있거든요. 언니 잘 계시죠? 그리고 제가 백화점이나 아울렛이나 가면 저를 다 알아보세요. 버버리 매장도 그렇고 뭐 구찌 매장 다 친해요 저랑. 그래서 자기네들 걸 사가잖아. 그러면 그날은 꼭 방송을 봐. 에르메스백 1,000만 원이 아니라 이거는 2천만 원이 넘는 가방이고 2,800만 원 주고 사셨어요. 2,800만 원.